안녕하세요, 제부자입니다. 오늘도 오전에 바쁩니다. 차가 많이 들어와가지고 번호판도 떼고 사무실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수출단지에 화장실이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여기 사무실까지 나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무실 나와서 화장실도 보고 볼일도 보고, 이 전기자전거 이거 진짜 있어 보니까 이거 필수입니다, 진짜. 제가 어제 저 구독하시는 형님이 차 한 대 저한테 주셔가지고 오늘 팔았어요. 그래가지고 야드 가가지고 차 팔린 거 구경도 하고, 형님 차 벌써 팔렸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나마 마지막 형님의 엠알을 보여드리려고 촬영하러 갔다 왔습니다. 하여튼 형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바빴던 하루가 끝나갑니다. 저번 주에 매입했던 차량은 이제 다 보냈어요. 이제 다 차량은 다 팔렸고, 내일 캐리어 불러가지고 이제 다 알바니아로 보내면 됩니다. 이번 주도 수고 많았다. 안녕하세요, 제부자입니다. 오늘은 영업 가고 있습니다. 이 수출의 시작은 영업 같아요. 우선 어, 영업을 해가지고 좋은 차를 얼마나 많이 갖고 오느냐, 그게 관건 같거든요. 이게 유튜브라는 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동대문에서만 오래 있어가지고 인적 네트워크가 그렇게 넓지 않았거든요. 밤에 일하다 보니까 사람 만날 시간도 없고, 동대문에서는 그래도 인적 네트워크는 좋았는데, 확실히 한, 한 직종을 십삼 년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더라고요, 동대문에서는. 어, 제가 이제 대리운전 하면서 제 얼굴 알고 있는 동생, 친구, 형님 이렇게 포함해가지고 한 다섯 명 정도 되거든요. 그 형님 렌트카 쪽에 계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렌트카 쪽도 이렇게 영업을 다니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형님한테 정보를 좀 얻으려고 좀 여쭤봤어요. 형님, 저 렌트카 영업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알고 있어야 될 사항이 뭘까요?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제 형님 지인분이 폐차장 한다고 그래가지고 어, 폐차장 가고 있습니다. 역시 대한민국은 아직 학연과 지연이 얽혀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중고차 수출업이 있잖아요. 이게 진입장벽이 좀 저는 높다고 생각했거든요. 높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이게 어느 정도 본인이 어, 차량을 가져올 때까지 시간이 좀 필요한 직군 같아요. 뭐 본인이 뭐 생활비도 내야 되고, 들어갈 돈도 있으니까. 근데 그 전까지 이런 수익이 없으니까 확실히 좀 버티기가 어렵지 않나. 네, 제 영상 보시는 분들도 중고차 수출에 관심 있어서 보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원래 계획이 어, 출근해가지고 저녁에 이렇게 대리운전 조금씩 조금씩 이제 투잡 느낌으로 하면서 좀 버티려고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이 삼 주차인데 첫째 주에는 월수금 이렇게 제가 출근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 주차 때인가 이제 야드를 한번 이제 갔어요. 수출단지를 한번 갔는데 엄청나게 치열하게 거기서 싸우는 게 눈에 보이는 거예요. 다들 열심히 하시고 어떻게든 뭐 차 가지고 오려고 노력하시는 거 보고, 야, 이거 쉽게 투잡으로 생각할 업이 아니구나. 그때 제가 강하게 그 느낌을 받아가지고 그 이후로부터는 제가 출근 안 하고 있거든요. 어, 그래서 만약에 이 일에 좀 관심이 있으시면은 어, 그래도 만만하게 그냥 시작해야 될 직업은 아닌 것 같거든요. 진짜 모든 걸 좀 걸어가지고 뭐 진짜 뭐 돈 많이 버시는 분들이 뭐 아무리 인맥 좋고 그래서 뭐 그래서 버리시 그렇게 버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한편으로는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어, 그래서 아, 이게 저녁에 대리운전 하면 안 되겠구나, 그 생각을 강하게 들어가지고 지금 대리운전 안 나간 지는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어, 결론은 어, 이 업에 관심이 좀 있으신 분들은 본인이 어느 정도 조금 시간이 필요하니까 버틸 수 있는 금전적인 그런 부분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삼 주차 때 강하게 느끼는 겁니다. 근데, 어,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본인이 영업하는 거 자신 있고, 어, 그래도 어느 정도 버틸 수 있다 그러면은 괜찮은 직업 같거든요. 뭐 금액적으로 버는 것도 그렇고. 뭐 이렇게 유튜브에 많이 정보가 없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런 거 궁금하잖아요. 팔십삼 년생이면은 마흔셋이잖아요. 너 근데 왜 중고차 수출을 하려고 하냐. 뭐 어차피 치면 다 나오니까. 제가 중고차 수출업을 선택한 이유는 첫 번째는 이제 차량을 갖고 왔을 때 제가 해외 바이어들한테 팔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분들한테 얻는 마진도 있고, 또 두 번째는 지금은 자동차 딜러지만 제가 이제 어, 창업을 했을 때 어, 차량을 수출을 보내면은 이제 나라에서 부가세를 환급해 주더라고요. 한 구 점 일 퍼센트 정도 환급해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본인이, 어, 노력하면은 진짜 뭐 앞에서도 마진이 있고 뒤에서도 어느 정도 부가세 환급으로 그런 수익이 생기니까 어, 좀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우선 시작하게 된 계기고, 어, 제가 십 년을 계산했거든요. 제가 마흔셋이니까 쉰세 살이 됐을 때, 음, 이 직업이면 그래도, 어, 계속 은퇴 없이, 어, 벌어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이 생각도 좀 들었고, 이제 어느 정도 기반을 닦고 제가 이제 많이 성장하면은 이제 다른 나라에도 제가 영업을 막 다니겠죠. 그러면 이제 또 거기에서 저만의 뭐 감이나 경험으로 뭐 한국에 가져오면은 뭐 잘 팔리는 것도 찾아볼 수도 있고, 아니면 한국 물건을 그 나라로 가져가서 판매도 할 수 있는 거니까 어, 여러 가지 확장성이 있어서 도전하게 된 겁니다. 폐차장 위치는 양감입니다. 양감면. 대리운전하면서 한 두 번인가 가봤어요. 거의 다 와갑니다. 성공적인 비즈니스 했습니다. 이게 역시 영업도 그냥 무식하게 와봐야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지인 형님 소개로 오긴 했는데 확실히 오니까 아, 이제 어느 정도 돌아가는 거를 조금 알게 됐거든요. 하, 역시 매력 있는 직업입니다. 폐차장 이런, 이런 식으로 생겼구나. 아, 소기의 목적은 달성했습니다. 그래도 형님 감사합니다. 이야, 외국인들도 엄청 많이 오더라고요. 여기 있는데 지금 외국인 바이어들 한 세네 명 봤습니다. 직접 다니시네. 이제 돈을 이제 좀 벌면은 <laughs> 차를 먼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그 기름값이 장난 아니네. 야, 우선 또 인천으로 가겠습니다. 근데 확실히 재밌어요. 그 뭔가 사람 사는 것 같아. 재밌어요, 재밌어. 인천 갑니다. 띠로리. 뭐 차가 한 대 들어와가지고 번호판 띄고 있습니다. 씨엘에스 이오공 디거든요. 차량 참 이뻐요. 클래식하고.
이건 유난히 떨고 있습니다. 차가 십사만이고, 이제, 어, 이 차량은 저희가, 어, 그 바이어가 따로 요청한 거 이제 저희가 사온 거예요. 저희 회사는 저희가 직접 수출하니까 저한테 문의 주시면은 금액을 조금 더 받을 수 있거든요. 중간에 누구 끼는 사람이 없으니까. 그리고 아까 거기 네.
어, 핫스팟 들어왔고 지금 다시 홈으로 가서
리포트 한번 눌러보세요.
똑같아. 이거는 지금 뭐 다시 나가서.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정신없이 흘러갔습니다. 퇴근. 띠로리. 이제 집에 도착했거든요. 와, 아홉 시 십 분. 여기 저희 집 근처에 그 친한 지인이 있는데 진짜 대리운전 할 때는 저녁도 못 먹었어요. 저녁 시간에 이렇게 밥도 먹고 이렇게 맥주도 한잔 할 수 있는 게, 어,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대리운전을 그만하니까. 현실적으로 뭐 어쩔 수 없어서 대리운전 했었는데, 어, 지금이랑 그때 벌이는 진짜 극과 극이거든요. 그래도 꾹 참고 이렇게 소소한 행복을 느끼면서 좋은 밝은 미래를 꿈꾸며 한잔 먹으러 가겠습니다. 안녕.